데살로니가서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하는 중에 기록한 서신이죠. 약 주 51년경에 기록되었다라고 하는데 핵심의 주제는 이겁니다. 그리스도의 재림과 성도들의 성결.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 그리고 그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성결한 삶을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 좀 사람들이 건전한 생각을 갖기를 기대한 거죠. 지금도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많이 정말 재림을 심취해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현실의 삶이 없는 거예요. 현실을 부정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그릇된 생각의 재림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성도들 안에서의 그 바른 태도, 그러니까 형제들을 격려한다든지 또 자신 스스로 그 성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한 그 교훈의 목적으로 기록한 서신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2차 전도 선교 여행 때 기록이 되었는데 복음이 증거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성장, 성숙해 가는 것에 대해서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1장 2절 이하에 보면 그런 표현을 바울이 하죠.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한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또 소망의 인내, 이러한 태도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있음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죠. 바울의 이러한 마음은 결코 어떠한 사적인 그러한 생각이 아니죠. 정말 자신이 복음을 증거해서 이렇다가 아니라 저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지고 있는 것으로 인해서 바울의 기쁨, 하나님께 대한 감사. 아이들이 밥을 맛있게 먹고 튼튼하게 자라면 누가 유익이 있습니까? 지들한테 유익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보는 부모는 더 기뻐요. 그러니까 자식들이 먹고 건강해지고 소위 또 바르게 이렇게 세워져 가는 것을 보면 그게 콩고물이 부모한테 옵니까? 근데 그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부모는 기뻐요. 바울의 이러한 그 목회자로서의 그 마음이 잘 나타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좀 성도들이 이렇게 바울이 증거한 복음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원하는 거예요. 바울이 선교 여행을 다니는 곳곳마다 바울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회심하기 이전의 모습을 알고 있었던 이들, 그리고 유대교에 심취한 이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이 그릇되다라고 하는 그러한 강력한 적개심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에 그 이면에 악한 동기가 숨겨져 있는 것은 아니냐라고 하는 의심 섞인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변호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증거하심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오늘 2장 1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라고 이야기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이 전한 복음이 공허하거나 무익하지 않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그런 사람들이 증거한 복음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실제적으로 역사가 일어났다. 그러므로 자신이 증거한 복음이 헛되지 않다, 공허하지 않다. 그렇게 변화되고 또 새로워진 성도들로 말미암아 자신의 복음이 헛되지 않다라는 것을 증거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뭔가 강조해서 이야기한다 해도 열매가 없으면, 실질적으로 변화가 없으면, 열매가 없는데 변화가 없는데 어떻게 아무리 그것이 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거기에 열심이다라고 이야기한들 얼마나 영향력이 있겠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실질적인 변화로 인해서 바울이 증거한 복음이 헛되지 않다라고 이미 증거됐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바울은 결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며 나가는 것이죠. 2절에 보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복음을 증거하면서 이렇게 이미 고난과 능욕을 당했던 그때의 그 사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또 바울과 함께했던 자들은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기까지 되었다. 이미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해서 이거 못하겠다, 이거 밥벌이도 안 되겠다 라고 생각했으면, 복음에 대한 능력이 바울에게 없었으면 데살로니가에까지 복음이 증거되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일전에 내가 고난과 능욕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있고 지금 그 복음 증거의 열매가 너희들이다 라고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 그것이 진실되다라고 하는 것은 3절, 4절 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다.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다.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바울의 또 바울과 함께 했던 자들의 복음 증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증거한 복음, 즉 데살로니가에서 증거한 그 복음이 결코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서도 아니고 또 잠깐의 어떠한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한 자신의 열심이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바울의 복음 사역에 대해서 증언해 주신다. 오늘 4절 중반에 보면 우리가 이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합니다. 바울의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여기심을 받는 것으로 지금 자신의 복음이, 자신이 권면하는 것이 부정에서 난 것도 아니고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한 것도 아니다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신의 복음 증거 사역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라고 증거합니다. 5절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6절 누구에게서든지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진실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7절 사도라는 권위를 주장하지 않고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같이 하였기 때문에 그래요. 참 이 부분이 뭐 다른 내용들도 그렇지만 사도로서의 그 권위를 주장하지 아니하였다. 되려 그 권위를 내려놓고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성도들을 대하는 그런 바울의 태도. 그 겸손함의 모습들이 다양한 행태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8절에도 보면 성도들을 사랑하여 복음뿐 아니라 목숨까지도 성도에게 주기를 기뻐하였다. 9절 성도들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 밤낮으로 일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에 힘썼다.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을 함에 있어서 사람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한 것이었다 라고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대적하는 자들이 있어도 처음 한두 번은 뭐 저들도 오해해서 그럴 수 있고 또 삐뚤어진 마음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신실함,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러한 신실함으로 복음을 증거한 것에 대해 결국 하나님이 증언하실 뿐만 아니라 저들도 바울의 그 진실됨, 즉 성도들을 향한 그 진실됨을 알게 될 때가 올 것이다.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증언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지금 내가 당신들을 향한 마음이 진실되다.
대적하는 자들의 말에 좀 이렇게 귀가 쏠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편지로서. 내가 얼마나 진실되게 당신들에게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내가 일전에도 죽을 고비를 당했지만 또 똑같이 당신들에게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 복음을 증거하는 바울에 대해서 또 복음에 대해서 당신들이 증인이 되어야 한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10절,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다. 하나님은 당연히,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당연히 바울에 대해서 인정해 주시고 증인이 되어 주시지만, 이제 내가 어떻게 했는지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당신들이 증인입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복음에 대해 증인이 되는 것. 11절 말씀에 보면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한 것으로 나타나죠. 12절 복음에 대하여 증인이 되는 것은 성도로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13절 복음에 대하여 증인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14, 15절에 이야기해요. 복음에 대해서 증인이 되는 것은 동족, 즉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한 유대인으로부터 고난을 받기까지 하는 것이 복음에 대해서 증인이라는 거예요. 14절, 15절 말씀을 지금 이 이야기를 듣게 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 유대인인 저들을 매우 불편하게 할 수 있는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해요. 아니, 14절, 15절 말씀을 봐보세요. 유대인들에게 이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당시의 유대인들은 복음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복음을 받아들인 유대인들도 여전히 혈통적으로는 유대인 아닙니까? 조상들이 어떻게 어떠한 일들을 했었는지 직간접적으로 다 들었던 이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에게 대해서 비록 불편한 이야기지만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복음의 증인은 단순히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삶의 모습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삶의 열매로 드러나는 것이 복음의 증거라는 것을 바울은 분명하게 한 거죠. 그러니까 형제, 즉 유대인들이 좀 듣기 불편해도 복음의 증인은 이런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드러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에 대해 증인이 되는 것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은 뭡니까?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하기까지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구원받게 하는 복음을 거부하여 오히려 그들이 자기의 죄를 채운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복음 증거하는 사역을 바울은 감당하려 했고, 그러한 대적자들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복음을 증거하려 하였던 것이죠. 결국 바울의 이러한 헌신들의 베이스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한 영혼에 대한 사랑이 깔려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죠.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그 진실됨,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대한 결코 변하지 않는 그 진리라는 확신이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교훈으로 보면 교회와 성도에 대한 진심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다. 열매로 알 수 있어요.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을 감당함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멈출 수 없다.
간혹 선교사님들의 편지를 이렇게 받아보면 참 힘들 때가 많죠. 그런데도 그 일을 신실하게 감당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농어촌의 정말 작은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곳에 있는 성도도 그렇고 목회자도 그렇고, 그럼에도 멈추지 않죠. 감당하는 거예요. 세 번째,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마음과 몸을 두어야 한다. 오늘 우리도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순종하고 우리 각자가 복음을 삶으로 살아냄으로 열매를 나타내 보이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한 이런 믿음의 길을 우리가 신실하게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이 도전이 되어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하게 믿을 뿐만 아니라 삶 현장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